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기 락밴드 로큰롤 라디오입니다.
이야.
YB tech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 어릴 때 한 십수년 전쯤에 다 YB technician 일을 하면서 만나가지고 나이 30줄 돼가지고 다시 모여가지고 다시 하고 있습니다.
예, 보통 테크니션이라고 하면은 이제 밴드가 공연 올라가기 전에 미리 세팅을 다 해놓고 줄도 갈아놓고 이제 공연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 YB 테크니션을 거의 한 8년 정도 했었는데, 이제 같이 공연하다 보면은 뒤에서 노래를 부르게 되는 경우도 있고 계속 뒤에서 지켜보는 경우가 많으니까 굉장히 무대에 서고 싶은 욕구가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같이 이 친구들이랑 계속 밴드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언젠가는 저런 무대에 섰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원래 저희 이제 보컬 김래현 친구 빼고는 저희 셋이서 계속 밴드를 했었거든요. 그때 YB 테크니션을 하면서도 밴드를 했었기 때문에 그때 저희가 앨범도 없고 뭐 데모 음반도 없었을 당시에 그냥 게스트도 막 흔쾌히 세워주시면서 계속 응원을 해줬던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너희는 뭐 좋은 음악을 하니까 언젠가는 크게 잘 될 거라고.
뭐 상 같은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대회는 팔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받는 사람은 쭉 받게 돼 있고, 저 뭐 그 전에 사실 그 전에 팀 할 때는 다들 한 번도 그런 거를 음악하면서 받아본 적이 없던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렇게 모여서 또 시너지가 나와가지고 그때 한 1, 2년간의 상을 다 휩쓸어서 그냥 좀 팔자가 잘 맞았던 거 아닌가. <laughs>
넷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연습도 많이 하고 그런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게 있어야 또 운도 따른다고 생각합니다. 대중음악상 신인상이 엑소를 가볍게 누르고
뭐 가볍게 이긴 건지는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상 받는데 되게 무섭더라고요. 이게 같이 후보 딱 올라가 있는데 앞에 이제 엑소가 다른 부분도 후보에 많이 올라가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엑소 팬들 분위기가 너무 살벌해서 이거는 받아도 우리한테 해가 될 수 있겠다.
그날 상 받을 때 사진이 찍혔는데 제가 이러고 있더라고요. <laughs>